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며 우리의 실수나 부족함을 이해하시고 우리의 상처를 위로해 주시는 참 위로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예배드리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는 세상 속에 빠져 주님이 원하시는 구별된 삶을 살지 못했던 적이 너무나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허물 많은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이 시간 부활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박혀있는 쓴 뿌리가 제거되게 하여 주시고, 죄악된 삶으로부터 회개하여 주님 앞으로 돌아서서 변화된 우리 자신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채우셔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항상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라는 말씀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이 잠잠히 여호와만을 바라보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소망 중에 인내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방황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필요한 모든 영혼들을 돌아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과 이 나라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 공의와 정의가 지켜지며 다툼과 분쟁이 사라지게 하시고, 사랑과 용서와 화합으로 정치, 경제, 사회, 그리고 상처받은 백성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과 예수님, 성령님만이 참 위로가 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어떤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에도 주님 부어주시는 생명수 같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받은 하나님의 위로를 나보다 더 힘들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도 경험하게 하고, 참 위로자이신 주님을 만나 이 험한 세상을 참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피값을 주고 사신 우리 교회의 구석구석마다 십자가 정신과 복음이 깊이 스며들게 하셔서 교회를 찾는 모든 심령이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옵시고, 십자가의 감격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체험하는 영적 부흥이 있게 하옵시며, 교회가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 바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진정으로 어두운 세상을 향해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사를 위해 헌신하는 귀한 봉사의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귀한 섬김으로 올려드리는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훈계와 사랑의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상처받은 영혼이 치유되어 잃었던 용기를 되찾고 부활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통한 진정한 사랑과 위로를 체험하며 활기차게 시작하는 한 주가 되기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